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3시 19분, 오늘 5월 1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비트코인이 3940만원대에서 여전히 좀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사실상 지금 위치가 더 이상 떨어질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올라가자니 조금 매집이 필요한, 호재 재료가 조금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좀 시원하게 올라가주지 못하고 오히려 1% 정도 조금 주저앉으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지만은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1% 정도 좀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고, 현재 이 선물 시장 자체도 0.7% 정도 올라가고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음봉이 좀 나온 이후에, 그러니까 요 지점에서 미국 선물 같은 경우에도 나스닥 선물도 여기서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왔다가 살짝 눌렸다가 지금 올라갈랑 말랑 하고 있는 갈팡질팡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빨리 이 전고를 좀 뚫어주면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 여기 전고의 매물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내려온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돌파를 해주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12,600짜리를 지금 이제 뚫어주기 위해서 좀 시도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를 뚫어놓게 되면은 여기까지만 쳐주게 돼도 이제 방향을 어느 정도 돌리겠구나라고 우리가 조금 안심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낙폭을 봤을 때 코로나 때도 이 당시에 정확하게 30% 내리박은 이후에 어느 정도 회복을 해주면서 상승 랠리가 나왔었고, 지금 같은 구간도 최고점 대비 요 자리 대비해서 이 낙폭 자체가 보시면 30%, 그러니까 똑같아요. 코로나 때의 하락 낙폭이나 지금 하락 낙폭이나 30%로 똑같지만은 빠진 지수 여기서는 대략 10,000포인트에서 한 3,000포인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2,950포인트, 한 3,000포인트 정도가 빠진 건데, 여기서는 지금 5,000포인트가 빠졌어요. 5,000포인트가. 여기 보이시죠? 5,000포인트. 그러니까 낙폭은 똑같지만 30%는 떨어진 거는 똑같지만은 지수, 그러니까 증발한 돈의 양은 여기가 거의 2배 가까이 많다라는 거예요. 고점 대비했을 때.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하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 때보다도 지금 그 하락의 크기 자체가 훨씬 더 지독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과연 더 떨어질 수가 있냐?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이제 바닥은 어느 정도 이제 잡혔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느 정도 물가가 인상률이 좀 줄어든다라든지, 어제 말씀드렸던 상하이 봉쇄, 러시아 종전, 그 다음에 현물 ETF 승인, 그 다음에 이제 기술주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앱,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이런 미국 주식들의 반등이 어느 정도 섞여 들어오면서 호재가 좀 터져줘야 여기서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오거든요.
바로 이 구간에서도 큰 낙차 이후에 어느 정도 회복을 해주면서 전고를 뚫어주는 무빙이 나왔고, 이 구간에서 큰 낙차 이후에 전고를 뚫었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큰 낙차 이후에 전고를 뚫는 무빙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나스닥을 따라가는 비트코인 또한 우리가 한번 추가적인 상승, 전고점을 뚫어내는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일단은 한 가지 긍정적인 내용이 이 나스닥이 거의 코로나 수준으로 엄청난 폭락을 지금 보였고 바닥이 이제 잡혔다라는 거죠. 마이너스 30% 구간대에서. 자, 그러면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시장은 지금 반등의 재료를 좀 기다리고 있다. 자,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 바닥을 찍고 나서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수 있는 게, 이 바닥을 찍은 음봉, 최저점 음봉 찍고 나서 바로 그 다음 주에 장대 양봉으로 좀 말아 올려줬었거든요. 이 코로나 반등 당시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때 큰 낙폭 이후에 마지막 음봉을 여기서 때려줬고, 이번 주에는 이 음봉을 잡아먹는 수준의 양봉으로 이제 최소 몸통 자리는 마감을 양봉으로 해줬을 때, 그리고 그걸 어느 정도 넘겨줘야 됩니다. 몸통을 넘겨줬을 때 이런 양봉이 등장했을 때 추가적인 양봉이 등장을 하면서 요런 식의 기술적 반등을 우리가 좀 노려볼 수 있고, 물론 좀 더 눌릴 수는 있겠지만은 그 이후에 요런 식의 패턴으로 갈 수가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제 나스닥이 좀 주춤주춤 했기 때문에 아직 이번 주까지는 화수목금 4일이라는 기간이 남아있죠. 나스닥 주봉 마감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주봉의 양봉으로 어느 정도 몸통 캔들만 만들어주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도 양봉 몸통, 양봉 몸통, 양봉 몸통 이런 게 나와주게 되면은 우리는 그 다음부터는 최소 한 달 동안은 어느 정도 좀 안도랠리가 좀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6월부터 시작되는 이 양적 긴축과 또 0.5포인트 아마 6월에 15일에도 금리를 올리겠죠. 근데 지금 마이너스 30%를 나스닥이 찍은 이 구간에서 저는 아무리 양적 긴축이나 금리 인상이 이런 악재가 있다 해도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오히려 그런 악재가 터지고 나서 본격적인 상승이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느 정도 좀 6월 말까지 횡보를 하다가, 5월 말이죠. 5월 말까지 어느 정도 좀 횡보를 하다가 아니면 반등을 좀 줬다가 6월 15일에 긴축. 자, 보시면 6월 14, 15일에 또 FOMC가 있죠. 여기서 이제 플러스 0.5포인트 정도 또 금리 인상을 아마 얘기를 할 건데, 요 6월 15일을 기점으로 해서 가다가 좀 눌렸다가 어느 정도 좀 상승 랠리가 이런 식으로 터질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약간 double bottom을 그리면서 이제 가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저는 길어야 한 달이다. 이제 이 바닥권에서의 횡보는 저는 길어야 한 달 정도가 아닐까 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나스닥도 이제는 충분히 반등 나올 자리가 됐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일봉상으로도 일단은 지금 양봉을 좀 띄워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본장에서 조금 힘을 내준다라고 하고 이번 주에 어느 정도 좀 힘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번 주는 주봉상의 양봉으로 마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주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국내 증시도 오늘 1% 정도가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렇게 안 움직이는 국내 증시까지도 상승이 나왔다라는 점을 볼 때 오늘 어제 나스닥이 또 1%가 빠졌었다라는 점을 볼 때 오늘은 조금 어제 고점을 넘겨주는 양봉이 충분히 출현할 수 있겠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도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지금 비트코인도 소폭 양봉을 띄워주고 있고, 특히나 알트코인들은 메탈, 카이버, 뭐 에이브, 스테픈 이런 코인들 비트보다 높은 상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우리가 긍정적인 부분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하락에서 정말 그야말로 엄청난 물량에, 이거 보십시오. 이 동안에 지금 2월 17일부터의 청산 차트인데 2월 17일부터 지금까지 청산된 물량이 어느 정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하락에 진짜 역대급 청산이 나왔어요. 역대급 청산, 롱 청산이. 숏도 마찬가지고. 물론 롱이 이만큼 죽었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사실상 더 이상 롱을 주기로 추가적인 하락이 내려가는 거는 비용 낭비라는 거예요. 세력 입장에서는. 이제는 올려서 숏을 주기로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최대한 숏을 모은 다음에 약간 요렇게 하락하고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떨구는 척 하다가 이렇게 가는 거. 전저를 살짝 깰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러면 완전히 패닉 셀 물량 나오면서 이렇게 가겠구나 하면서 여기서 이제 숏을 대거로 물량 숏이 들어오는데 그거를 바로 위로 올리면서 싹 청산시키는 요런 패턴이 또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하방권에서의 비트코인은 빠르게 떨어진 거의 절반짜리 34K 정도까지는 일단은 좀 회복을 해놔야 됩니다. 이 정도까지는 일단 회복을 해주고 여기서 놀아줘야 우리가 그 다음에 2차적인 상승 아니면 조금 눌리다가 2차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34K의 회복이 굉장히 중요하고 34K를 일단은 찍어주기만 해도 저는 상당히 의미 있는 추세 전환의 시그널로 우리가 볼 수 있겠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 아마 이번 주 주봉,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주 주봉의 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차적으로 저번 주 주봉의 꼬리 26.7K 26,700달러를 위협하지 않는 선에서 만약에 지금 저점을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주봉이 이렇게 마감이 되는 것도 나쁘진 않고 더 올려쳐주면서 양봉으로 이런 식의 주봉, 이런 주봉 있죠. 이런 식으로 저점 이후에 나오는 몸통이 어느 정도 두꺼운 양봉으로만 좀 마감을 해줘도 그 다음에 추가적인 양봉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고, 그랬을 때 1차적으로 40K, 비트코인 4만 달러 회복이 그 다음 목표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1차적으로 우리가 34K를 회복을 해주고 40K 회복을 해주면은 이 4만 달러에 대한 저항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 요렇게 이제 떨어진 거에 보통 절반까지 회복을 해주고 더 올라가기엔 힘이 붙일 수 있어요. 좀 꺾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러다가 이제 돌파하는 그림이 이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여기서 반등이 쭉 나오면은 여기서 이제 수익권에 있는 종목들은 좀 정리를 하고, 아니면은 물량이 크게 들어간 종목들 일부 정리를 하는 것도 괜찮고, 빠졌을 때 다시 들어가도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크게 이 비트코인이 앞으로 방향성이 이런 식으로 컵 핸들을 그리면서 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이제 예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1, 2, 3, 4, 5, 6, 7 7주 음봉을 이렇게 그리면서 막판에 거래량이 이제 들어와 줬기 때문에 이번 주는 진짜 양봉으로 좀 마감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만약에 주봉 양봉 띄우게 되면은 좀 상당히 반등이 좀 세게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리고 어제 보여드렸듯이 이 역대급 비트파이넥스 롱 물량, 얘네들이 과거에도 물량을 많이 모은 이후에 비트코인의 상승이 쭉 나오면서 가격이 29,000에서 6만까지 올라가면서 얘네들이 또 물량을 이렇게 정리를 한 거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트코인 상승이 나오면서 이 롱 물량이 익절로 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저 비트파이넥스가 물량이 줄어드는 구간에서 우리도 같이 좀 비중을 줄여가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겠죠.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실시간 정보는 다 제가 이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이쪽 하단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제 피터 브렌트의 말대로 이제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고 이제 10만 달러까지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올 하반기에 이런 크나큰 아픔을 딛고 이런 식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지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죠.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나스닥이 진짜 코로나 때처럼 역대급 하락, 그리고 지수적으로는 이제 거의 5,000포인트가 빠졌다라는 것이 더 이상 빠지기는 힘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17,000포인트에서 지금 12,000포인트까지, 최저점은 12,000까지 깬 자리였죠. 여기 11,700포인트까지 내려왔었는데 이제는 반등이 나와야 되거든요. 코로나 때의 패턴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는 패턴인데 이렇게 뭐 나오기는 좀 힘들 수 있어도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정도로 빠지면 기술적 반등 한번 튕겨주고 뭐 여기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가는 무빙, 이 정도 무빙은 이제 나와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플랜비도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했죠. 바닥을 다지고 있다. 곧 새로운 강세장이 시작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지금이 바닥이기 때문에 새로운 강세장이 멀지 않았다. 요렇게 지금 트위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그 근거로 보여주는 이제 지표가 요렇게 있는데, 보시면 노란색이 RSI 지표죠. 이 RSI가 바닥을 찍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항상 랠리가 나왔었다. 랠리가 나왔었다. 지금도 바닥이죠. 뭐 지금 구간에서도 충분히 요런 식의 랠리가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이 2년 이동평균선이 또 핑크색 라인인데 이 이평선도 바닥을 찍었을 때 보시면은 상당 상승이 나왔었다. 근데 지금 바닥이라는 것이죠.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나스닥이 좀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살짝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기대를 좀 해보면서 오늘의 나스닥 무빙을 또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되겠죠. 나스닥에 따라서 이제 비트도 움직일 거고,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상당히 좀 중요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이 야금야금 올라가는 이런 모습도 사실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힘 한번 주고 눌렸다가 전고 뚫었죠. 여기를 뚫고 또 눌렸다가 여기를 뚫고 여기를 뚫는 모습이 나오고, 뭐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제가 아까 말씀드린 34K를 터치를 해줄 것이고, 이 떨어진 거에 절반짜리까지 어느 정도 회복을 해주게 되면은 약간 저항은 맞을 수 있지만은 결과적으로 이 위로 올라갔을 때 우리가 이런 식의 추세 전환이 나오는구나, 바닥을 찍고 이제는 추세를 전환시키는구나, 이렇게 어떤 조금 긍정적인 방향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이 양봉도 일단은 좋은 신호로서 우리가 조금 볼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알트코인들 보면은 오늘 이제 메탈 같은 게 상당히 바닥에서 잘 치고 올라오는데, 메탈이 최근에 하락장 오기 전에 크게 반등을 줬었고 이 당시에 크게 올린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닙니다. 요 자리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지고 지금 반등이 어느 정도 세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메탈코인 같은 경우에도 주봉상 충분히 저점이고, 지금 시간봉으로도 지금도 아직까지도 꺾이지 않고 지금 바닥권에서 조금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준 모습을 봤을 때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2250까지도 우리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메탈 그렇게 보여지고, 자, 카이버 네트워크도 우리가 담으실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담게 되면 충분히 저는 한번 여기 내려박은 다음에 요 정도 반등 보이시죠? 내려받고 요 정도 반등, 한 4,000원 언저리까지의 반등, 3,500에서 4,000짜리까지는 우리가 반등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충분히. 자, 그렇게 보여지고, 스테픈도 제가 요 며칠 계속 지금 좋게 보고 있는 코인인데 요때 상당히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고 어느 정도 빠지긴 했지만은 잘 지지를 해주면서 재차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려고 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스테픈은 상장하고 나서 제대로 펌핑이 안 나오면서 그냥 시장 빠지면서 같이 빠졌는데 이 구간에서 충분히 한번 방향 전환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이브도 너무 많이 빠졌죠. 지금 너무 많이 빠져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알트코인들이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와주려고 하는 모습은 긍정적인 모습이고, 쿵쿵따님께서 에이다는 언제 봐주실 거냐, 에이다를 한번 봐드려야죠. 근데 에이다는 제가 지금 구간에서의 에이다는 상당히 메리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사는 거는 굉장히 좋은 가격대에 우리가 에이다를 사는 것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DJ 쿵쿵따님의 평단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지금 어느 정도 마이너스가 찍혀 있으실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에이다라든지 뭐 리플 이런 준메이저 코인들은, 이 메이저 코인들은 비트가 이제 가야, 비트가 먼저 이렇게 쭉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따라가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트가 쭉 가고 dominance가 좀 밑으로 빠져주면서 alt들 펌핑이 나올 때 이런 애들이 비트 상승률보다는 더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일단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는 큰 하락 이후에 이런 반등, 큰 하락 이후에 이런 반등으로 우리가 조금 한 1200원 정도 자리까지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구간에서 모아간다면은 충분히 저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알트코인들 어느 정도 지금 반등의 힘이 좀 세 보이는 그런 코인들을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최근에 크게 크게 올려줬던 이런 디센트럴랜드 같은 코인도 조금씩 우리가 모아갈 만하다. 어제 분석을 해드렸죠. 좀 빠지는 구간에서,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지탱해주고 여기를 안 깨면은 이제 2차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부근, 일단 여기 저점 여기 저점을 타이트하게 손절가로 잡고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도 되고, 왜냐면 이제 손익비를 따져봤을 때 손절 치면 요 정도 손절 치는 거지만은 상승을 줬을 때 2,000원 이상까지 한번 노려볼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힘이 여기서 좀 세게 들어왔기 때문에 상승 횡보 상승의 패턴을 보여주면서 갈 수도 있고, 만약에 비트가 눌러버리면은 얘도 이제 좀 눌리겠죠. 근데 많이는 안 눌릴 겁니다. 아마 1200원, 1400원 뭐 요 정도 라인까지 조금 눌리다가 비트가 다시 반등이 나오면은 얘는 더 세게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알트코인들 중에 상승률 좋은 코인들은 우리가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비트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 얘네들은 비트 상승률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더 올려칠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도 좀 스튜디오 드래곤이랑도 이제 협약을 해서, 스튜디오 드래곤은 굉장히 유명한 드라마 제작사죠, 여러분들. 그래서 K 드라마 놀이공간을 샌드박스에 만든다. 아, 또 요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샌드박스도 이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 전부 다 메타버스 코인이죠. 엔진코인, 플레이댑 전부 다 메타버스 코인인데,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있지 않나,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샌드박스는 또 메타버스 대장주면서 시장성까지 가지고 있고, 랜드가 지속적으로 지금 계속 팔리고 있고, 또 그 랜드에서 할 수 있는 마케팅 활동들이 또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샌드박스도 우리가 충분히 모아갈 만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좀 상당히 동조화된 이런 분위기 속에서 나스닥이 최근에 빠졌을 때는 나스닥 하락폭보다 사실 비트의 하락폭이 더 컸던 게 사실입니다. 왜냐면 루나 사태가 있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빠질 때 나스닥은 이 정도까지는 여기서는 안 빠졌거든요. 근데 비트가 상당히 크게 빠진 거는 이 루나 때문에 너무나 크게 빠졌고 상상 이상으로 빠졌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상상 이상으로 싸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파이넥스에서 롱도 굉장히 대규모로 바닥에서 들어온 거고, 아마 이제 세력들도 여기서부터 내려 찍으면서 아마, 그리고 저는 이때 위아래를 흔드는 이 십자봉에서 상당히 많은 매수 매도가 치열한 전투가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서 내려 찍고 올릴 때 일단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온 건 맞아요. 리커버리가 빠르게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숏이 또 강하게 나왔던 이유는 루나발 공포로 인한 이제 개미들이 손절치는 물량이 많이 나왔었다. 그러니까 원래 이 하방은 여기서 끝났어야 되는 게 맞아요. 여기는 과매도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찍고 지금 올라온 이 구간을 다시 또 지탱을 해주면서 결과적으로 이 박스가 굉장히 중요한 메인 매물대 박스가 되는 거거든요. 이 메인 매물대 박스 위로 올라와 주기만 한다면 이제는 상승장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다. 반등이 좀 제대로 나오는 거라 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이 박스 하단에 있었던 이런 구간은 어쩌면 우리가 다시 못 볼 그런 구간이 될 수도 있는 black swan 구간, 일어나서는 안 되었었을 루나 사태로 인한 폭락의 구간으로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메인 매물대 박스를 빨리 돌파를 좀 해주는 움직임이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겠다. 지금 여기서 이제 시간을 계속 끌고 있는데 여기서 올라가는 무빙이 나오면서 여기를 이제 탁 메워주면서 크게 메워주면서 이 위로 올라가는 거를 우리가 이제 봐야겠죠. 그런 무빙이 나와야 될 것이고, 그리고 저는 충분히 그런 무빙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나스닥이 이제 올라갈 때가 지금 되었다라는 거죠. 5,000포인트가 빠졌으면은 이제는 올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아무리 그 경제 조건이 안 좋고 금리를 올리고 뭐 양적 긴축을 하고 경제가 안 좋고 러시아 전쟁도 하고 있고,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모두가 안 좋다고 모두가 떠나가고 모두가 공포에 눈물을 흘리고 어떻게 지금 매수를 하냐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런 구간이 최저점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어느 순간 물가가 어느 정도 잡히면서 중국 봉쇄도 풀리면서 러시아도 푸틴 지금 혈액암 수술을 한 해 만에 이러고 있는데 수술대에 누우면서 눈 감기 전에 마지막으로 참회를 하면서 평화, 아 내가 잘못했다, 평화롭게 지내는 게 좋겠다 이러면서 세상을 떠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아직 이제 악재는 다 터졌다라고 보는 거죠. 모든 악재가 다 터졌다. 그럼 결국에 남아있는 건 이제 호재가 터질 차례다. 그러면 호재가 막상 터지면은 그때 가서 사면은 늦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음봉에 사서 양봉에 팔아라는 주식 경언이 있듯이 그렇게 따지고 보면 지금 음봉이 이렇게 깊게 박혔을 때 이런 구간이 최고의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이후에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아마 여기서 이제 호재들 쭉쭉 터트리면서 가는 건데 요 구간에서 살면은 또 못 사요, 무서워서. 그러니까 buy the dip, 빠졌을 때 사라, 깊게 빠졌을 때 사라, 공포에 사라라는 말이 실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지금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나스닥 무빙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 요런 그 공포 장세 속에서 우리가 조금씩 요런 알트코인들도 좀 힘있어 보이는 코인들, 요렇게 이제 상위권에 치고 올라오는 코인들도 충분히 담아볼 만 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솔라나도 지금 보시면 너무 빠졌고, 이런 코스모스 같은 코인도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이 위에서 한참을 놀다가 여기를 내려왔어요. 최소 요 정도 반등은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확실한 코인에 대한 정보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만 보내주시고, 저는 이제 상승 전환으로의 시간이 멀지 않았다라는 거를 알트코인의 움직임을 보면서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극도의 공포 속에서 매수 버튼을 누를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코인판이 리셋됐고 수많은 개미들이 털렸고 루나까지 덮치면서 코인판에 대한 어떤 굉장한 공포가 만연한 지금이 피가 낭자한 시점, 요런 시점이 어쩌면 우리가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될 그런 시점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 주에 주봉이 어떻게 마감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한 달, 두 달간의 방향성이 정해질 수 있겠다. 그래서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바닥에서 터진 이런 거래량을 무시를 할 수는 없다. 우리가 이거는 분명한 손바뀜의 징조고, 비트파이넥스 롱 물량이라든지 그리고 또 요런 지표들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 베어 마켓, 그러니까 약세장이죠. 약세장이 여기서 이렇게 쭉 나왔을 때, 그리고 코로나가 터졌을 때 여기서 이렇게 쭉 약세장 큰 하락 이후에는 반드시 리커버리 플러스 전고를 뚫는, 플러스 전고를 뚫는, 리커버리 플러스 전고를 뚫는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승장의 기간 자체가 보시면은 150일, 190일, 그러니까 약 한 5개월 이상은 상승장이 터졌다라는 점을 봤을 때 지금이 마지막 고비, 마지막 개미털기 이후에 앞으로 5개월은 최소 상승장이 나올 수 있다. 그 하단 RSI 지표도 역대, 여기 보시면 역대 최저점을 찍었을 때랑 지금 정확하게 일치한다. 그러니까 이 하단의 RSI가 최저점을 이탈해서 찍은 이 최악의 공포 이후에 항상 5개월간의 반등 랠리가 터졌기 때문에 아직은 우리가 포기할 단계가 아니고 좀 더 이제 시장을 지켜보면서 조금씩 저점 매수가 들어가야 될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물려 계신 분이나 손실권에 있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 그런 분들도 반드시 본전 이상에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반드시 찾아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멘탈 잘 관리하시고 또 이런 내리막이 있어야 오르락도 오르막길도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또 그 오르막길에서는 가차없이 돈 복사를 시전할 계획이니까 여러분들 멘탈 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더 좋은 내용과 좋은 코인들로 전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코인 타임즈였습니다.